안녕하세요, 러쉬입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23일 장을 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약 1% 정도의 코스피가 상승을 했는데, 뭐 이거는 다들 아시겠지만 LG그룹사의 영향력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상당히 많이 진입이 들어온 상태에서 개인은 오늘 확실히 털린 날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상하게 제가 갖고 있는 종목만 그럴까요? 다들 내려갔는데 상승 종목이 꽤 생각보다 많아요. 오늘 또 대형주들이 움직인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코스닥에서는 그래서 손실이 많이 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개미들이 다 코스닥으로 붙었는데 외국인들은 들어왔지만 기관이 팔고 외국인들은 줍줍하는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코스닥은 0.6%가 내린 923.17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특징으로 보시면 다들 아시고 계신 LG전자 그룹주가 오늘 뭐 상당했죠. 오늘 뭐 예를 들어서 상한가 간 걸 보시면 LG전자를 비롯해서 상승 종목에 LG라고 이름이 붙어져 있으면 뭐 다 올라가는 날이었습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올라가다가 오늘 장 최고점까지 찍다가 지금 이제 후반에 확실히 내려서 눌림이 되는 상태인데, 아마 이거는 뭐 눌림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된 배경은 다들 아시고 계시겠지만 LG전자에서 이제 전기차 부품을 그 마그나라는 캐나다의 마그나라는 회사랑 전기차 부품을 합작법인을 설립을 하면서 LG전자가 오늘 처음으로 상한가를 갔다고 합니다. 한 12년 만이라고 하는데요. 12년 만에 상한가를 갔는데 지금 대충 봐도 주식수랑 주가 시가총액 자체가 약 20조에 육박하는 회사인데, 이런 회사가 상한가를 갔다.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아마 이거는 뭐 역대급인 것 같은데 약 19조 5천억 정도가 되는 회사인데 시가총액 19조짜리 20조짜리가 상한가를 갔다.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나라의 일단 기업이니까 우리나라 기업이 이렇게 또 외국 기업과 합작해서 간다는 것 자체도 되게 상당히 좀 고무적이었고요. 저는 오늘 그래서 일단 뭐 남들이 한다고 해서 살짝살짝 발을 담궈 봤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제 기준봉 매매를 시도하려고 했던 거는 셀마테라 뷰틱스라는 종목을 좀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아침 양봉을 세우고 시작하는 시점에 이제 딱 들어갔다가 첫 양봉 때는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이 좀 흔들림이 있었는데 두 번째 봉에서 이게 생각보다 이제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있다가 이 거래량이 전일 거래량에 그렇게 크게 부합하지 않은 모습이어서 그냥 바로 빠져나왔습니다. 바로 빠져나오고 하지를 않았는데 점심 때 LG가 이렇게 너무 가는 걸 보고 갑자기 또 발동을 했죠. 내동이 발동을 해서 이렇게 따라 붙으면서 무서워서 이렇게 흔드는 봉에 내렸습니다. 내렸다가 수익을 봤는데 여기 이게 이제 시발점이 트리거가 돼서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다시 들어가게 됐습니다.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들어가지 말았어야 되는데 오늘 좀 쉬었어야 되는데 로보틱스라는 종목이 들어갔고 잔고를 보시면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3% 정도에 물려있는 상태고요. 어저께 종목을 포함해서 오늘 지금 계속 물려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마 존버가 돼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존버 모드로 들어가서 일단 멘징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로보틱스는 다행히 지금 시간외에서 좀 뜨고 있다? 뭐 내지는 뭐 약간 올랐다라고 할 수 있는데 약 3% 정도 시간외에서 올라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다행히 오늘 들어간 거는 좀 해결을 할 수 있겠지만 계속 그저께 월요일부터 들어간 종목이 강제 존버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수가 지금 연 이틀 급락을 하는 형상을 보여서 지금 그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오늘 의외로 반등이 나와줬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반등이 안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연말 지금 연 크리스마스를 거쳐서 이후에는 반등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물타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물타기는 하지 않고 일단 버텨보기로 하겠습니다. 최대한을 버텨서 멘징할 수 있게끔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LG그룹주가 견인을 하면서 사실 어저께부터 트리거가 된 것은 애플이 자율주행 관련해서 애플 카를 만들겠다라는 형상을 띠고 있어서 그거에 비해 그거에 처음에 이제 인포뱅크라든지 뭐 애플과 관련돼 있는 종목들이 이제 반응을 하기 시작했죠. 반응을 하기 시작해서 연 이틀 상한가를 갔고요. 그리고 인포뱅크를 포함한 뭐 대성엘텍도 역시 상한가, 그리고 뭐 유니퀘스트라는 종목도 지금 오늘 상승을 보여줬는데, 일단 어저께 애플에 관련돼 있는 자율주행과 함께 이제 LG가 전기차 부품을 생산을 한다는 것과 함께 LG, LG이노텍, LG디스플레이 뭐 옆에 LG가 붙으면 다 올라갔고요. 거기에 이제 저희가 보통 이제 LG 배터리 2차전지 관련주로 뭐 신성델타테크도 역시나 우수하게 올라갔고, 나라엠앤디 같은 경우도 오늘 괜찮은 슈팅을 보이면서 상승을 보이면서 굉장히 좀 가파른 상승과 함께 약간의 이제 눌림과 함께 또 뭐 후반에 살짝 또 들어올리는 모습인데요. 이런 식으로 좀 해서 종목들이 상당히 이제 LG와 연관되어 있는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는 상태입니다. 뭐 단일가로 들어가 있는 로보스타, 제가 오늘 로보티스를 들어간 이유도 로보스타가 상한가를 가는 거를 보고 관심주로 따라 들어가기로 했는데 지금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상황에서 따라 들어가기를 들어간 건데 약간 좀 아까운 상황이고, 얘도 조금 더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뭐 요 비슷한 계열로 유진로봇 같은 경우 또 오늘 슈팅이 한번 나왔다가 다시 살짝 눌리면서 끝에서 다시 좀 살짝 들어올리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전기차 관련해서는 루시드라는 또 좀 약간 세련된 미래차 같은 느낌의 차량인데, 루시드 모터스에서 첫 양산형 전기차에 공급을 해주는 세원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세원이라는 종목도 역시 상당히 강한 거래량을 동반하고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기차 테마가 확실하게 올라가고 그 전기차 테마에 이은 2차전지 테마가 활개를 치지 않았나. 그래서 보통 저희가 알고 있는 2차전지 테마는 TCC스틸 같은 경우 LG랑 엮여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TCC스틸, 그리고 뭐 삼아알미늄 역시 상한가를 갔고요. 그리고 오늘 세방전지라고 또 새롭게 이제 세방전지라는 형태의 제조 리튬 배터리 공장을 제조한다라는 소식이 있어서 또 다시 상한가를 살짝 초반에 갔다가 한번 내려왔다가 다시 이제 120선을 기준으로 해서 다시 또 상한가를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지금 오늘은 큰 테마보다는 주요 테마는 이제 LG를 비롯한 전기차 테마, 그리고 2차전지 테마가 좀 활발하게 움직이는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1월 초에 진행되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관련 주로 이제 초청장을 받았다는 이유로 <laughs> 이오플로우가 오늘 좀 괜찮은 시세를 좀 줬고 상승 추세로 해서 지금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봉상에서도 추세, 이오플로우의 추세는 굉장히 좀 좋다고 저는 판단이 되고 있고요. 전고점을 이제 좀 한번 보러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 종목이라서 한번 정도 관심을 가져봐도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전 고점을 뚫었던 요 상황을 여기서 지켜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걸 딱 지지를 받고 다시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괜찮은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저는 수익은 18,000원이 났는데 손실 총액이 46만원의 손실 총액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매칭을 하느냐에 따라서 올해 또 이번 달 또 이렇게 마감을 어떻게 할 건지가 아마 달려 있는데요. 앞으로 한 매매일은 4일, 5일 남았는데 열심히 해서 최대한 요거 손실을 좀 줄여보는 걸로 목표를 잡고, 오늘 이번 달 목표 100만원은 힘들 것 같고요. 마이너스를 메우는 걸로 이번 달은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들 요즘 조금 연말에 좀 하락세가 있는 종목들이 꽤 있으니까 비중 조절 좀 적절하게 분배하셔서 수익은 높이 손실은 적게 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또 다시 내일 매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